이야, 양식 멍게 이런 사람들 먹으면 안 되겠다. 자연산이랑 양식이 많이 차이가 나나? 똥 한번 먹어볼까? 자, 오늘은 지인들과 식사 자리에서 일식집에 제가 또 다녀왔습니다. 일식집에 다녀왔는데 이 멍게가 습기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먹는 순간 다들 야, 이 멍게 근데 자연산이 맛있냐? 양식이 맛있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 또 다 이 박사들이라 멍게는 양식이 맛이다, 또 한 사람은 자연산이 맛이다. 그 자리에 저를 빼고 4명 있었습니다. 4명 있었는데 2명은 자연산, 2명은 양식. 제 생각에는 이 멍게는 자연산 아이가? 바다의 향이 촥 나오는 자연산이 맛있는데 왜 양식이 맛있다 하는지, 야 진짜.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 들어오자말자 컴퓨터를 켰습니다. 네이버에 찾아봐도 구글링을 해봐도 이건 유튜브를 찾아봐도 그런 얘기 없습니다. 자연산 멍게와 양식 멍게 구별법만 나와있지 이거 뭐 맛리뷰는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자연산 멍게, 양식 멍게 맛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모든 수산물의 정보 비밀을 알려드리는 수산물을 부탁해 대준업 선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 자연산 멍게 그리고 양식 멍게, 혹시 여러분들 같이 한번 드셔보셨습니까? 이 식당 가시면 주는 대로 이 멍게를 먹었는데 먹으면 다 야, 이 바다의 향 멍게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같이 먹어보지 않으면요 이 둘 맛을 전혀 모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둘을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정확한 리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손질하기 전에 자연산과 양식 구별법과 그리고 좋은 멍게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요, 자연산과 양식, 이게 양식입니다. 양식에 비해 자연산은 아주 짙은 색을 가지고 껍질이 땡땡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양식은 아주 껍질이 약합니다. 자, 두 번째, 자연산은 이렇게 바닥에 쾌나 이 굴껍데기가 많이 붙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양식을 할 때 나일론 합사로 이렇게 걸어서 양식을 하기 때문에 이 틀이 없습니다. 보시면 틀이 밋밋하다, 맞죠? 마지막으로 자연산과 양식 구별법 중 이 보면 생긴 바꾸가 자연산은 그래도 이 똥똥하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반면에 양식은 삐죽하게 생겼죠. 그리고 이 색깔 자체가 이 멍게의 자연적인 빨간 이 석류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색깔이 한번 보십시오. 이 거의 노랗죠. 세 가지 구별법으로 여러분들도 한 가지만 숙지하셔도 아, 이게 자연산인지 양식인지 바로 구별이 갑니다. 자, 두 번째, 좋은 멍게 고르는 법. 자, 이게 1kg입니다. 두 가지 1kg인데 1kg 중에 만약에 한 마리가 안 좋았다, 한번 버려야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런데 양식은 양이 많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자연산 같은 경우에는 키로가 5마리인데 한 마리가 없다면 200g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1kg 샀을 때도 한번 만져보시죠. 만져보시면 바로 그게 좋은 멍게인지 나쁜 멍게인지 바로 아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멍게가 좋고 나쁘면요 만져보면 됩니다. 딱 주면 한번 만져볼게요. 딱 만져봤을 때 좋은 멍게들은 만져보면요 쭉 쳐졌던 게 만지면 땡땡하게 터질라 그럽니다. 그런 반면에 안 좋은 멍게는요, 이 만졌을 때 이 다 좋은 거라 찾지는 못하겠다. 이 또 이 전문가다 보니까 잘 싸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져보면요 물렁물렁합니다. 지금 현재 보십시오. 땡땡하죠. 여기도 땡땡하죠. 그리고 양식도 땡땡하죠. 그런데 만약에 안 좋은 멍게들은 물렁물렁합니다. 고기 어느 정도 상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안 좋은 멍게 찾아내는 법. 이렇게 만졌을 때 있잖아요, 땡땡 하더라도 미끌미끌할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다 거칠거칠한데 그런데 미끌미끌합니다. 그러면 좀 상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멍게들은 잘라보면요 냄새가 약간 올라옵니다. 좋은 멍게는요 이렇게 눌렀을 때 아주 탱탱합니다. 최고인데. 그리고 이렇게 만졌을 때 미끌미끌하면 상태가 안 좋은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손질해 볼게요. 손질은 뭐 간단하다. 멍게는요 앞뒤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서, 그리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중간에 딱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양식입니다. 예, 강하다. 자, 이렇게 손질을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그대로 먹어도 될까요? 사실 제거해야 될 부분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요, 이 노란 부분은 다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 드셔도 되는데 딱 두 가지. 보시면 이 까맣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큰 까만 덩어리는요 멍게 심장입니다. 그리고 작은 까만 덩어리는 멍게 똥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제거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거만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멍게 보시면 이쪽으로 먹고 이쪽으로 삽니다. 십자 같은 것은 입이고 일자는 항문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멍게를 분리해서 수돗물로 한번 씻겠습니다. 아마 벌써 이 크기가 틀리죠. 양식하고 손으로 이렇게 띄도 됩니다. 심장과 똥 제거, 그리고 다시 심장과 똥 제거. 이 똥 한번 먹어볼까? 자, 그리고 여기도 이 작은 데도 심장하고 표시가 난다 맞죠? 자, 씻어 보겠습니다. 약간 짠기가 있으니까 씻었어. 꼭 씻어보자. 다리. 자, 지금 현재 손질을 다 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 먹어보고 제가 자연산과 양식 맛이 어떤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연산. 일단은 같이 한번 먹고 한번 먹고 하는 게 아니고 자연산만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자, 시식. 자, 오늘은 그 어떤 양념, 초장이라든지 아무것도 찍지 않고 그대로 멍게 향만 맛을 볼 것입니다. 자, 갑니다.
아, 좋다. 간이 딱 돼 있네. 야, 상쾌하다. 맛이 끝내줘요. 초장 안 찍어 먹는 게 훨씬 낫다. 향이 입안에 그대로 있다. 그 다음에 양식 멍게. 양식 멍게는 이게 수율이 두 개 잘랐는 게 한 개보다 적다. 맞죠? 과연 맛이 어떨지. 자, 가자. 이제는 양식 멍게입니다. 자. 와. 뭐지? 야, 이거 대박인데. 한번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데? 잠깐, 제가 물을 잠깐 또 오겠습니다. 이거 뭐 덜 씻었나? 이거 왜 짜노? 이거 왜 이렇지? 이거 좀 씻어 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짜다. 아니, 내가 덜 씻은 모양입니다. 양식 멍게 빡빡 씻었습니다. 자, 이러면 짠맛이 좀 덜해지겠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 뭐지? 빡빡 밑댔는데? 진짜 희한하네. 아, 짜다. 이거 너무 짜다. 씹는데 짠물이 막 나온다. 그러면 제가 이 자연산은 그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자, 이거는 여러분 안 짜다. 진짜 달다 달아. 희한하네 진짜. 이야, 진짜 여러분 모두 저처럼 이 양식이든 자연산이든 한 가지만 드셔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두 가지를 먹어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양식만 먹을 때는 아무 느낌이 없었습니다. 오, 그냥 멍게, 바다의 향 이렇게만 생각했고, 자연산도 먹었을 때 아, 자연산 멍게구나 이 생각밖에 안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둘을 먹어보니까 이야, 차이가 너무 납니다 진짜. 먼저 자연산 멍게를 먹었을 때는 딱 넣고 몇 번 씹는 순간 혀 속에 미각 숨은 그 곳까지 아주 강한 멍게 향을 뿌리면서 입안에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짜지도 않았습니다. 적당한 간이 되어 있고 달달했습니다. 그리고 양식 멍게를 먹었을 때는 입에 넣는 순간에 이거 아니겠지? 이게 왜 이리 짜지? 3개 정도 먹었을 때까지는 아, 내가 이게 씻는 거를 좀 덜 씻어서 이렇게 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물을 갖고 와서 빡빡 밑에서 씻어봤습니다. 씻어서 다시 먹었는데 이야, 그래도 똑같이 짰습니다. 이게 뭔가 염장을 했는 느낌입니다. 야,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맛이 진짜, 야, 대박이다 진짜. 이런 차이가 날 줄 생각도 못했다. 자, 분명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자연산 멍게와 양식 멍게 호불호가 갈릴 것입니다. 약간 짠 음식을 좋아하는 분은 양식 멍게, 그리고 약간 좀 융숭융숭한데 그 향 자체 모든 것을 그대로 느끼고 싶은 분들은 자연산이 나을 것입니다. 솔직히 자연산을 먹으면서 침샘이 막 유발할 정도로 이 향이 아주 고급스러운 향이 내 입안을 막 가득 찼습니다. 지금 또 먹은 지 지금 한 5분 이상이 됐는데 아직까지 제 입에는 그 여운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자연산 멍게와 양식 멍게 한번 차이점 보셨죠? 직접 한번 느껴보십시오. 분명 차이가 납니다. 직접 드시지 않으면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으나 직접 먹어보면요 차이가 납니다. 자, 다음 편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 새끼 진짜 짠매 짜봐. 여러분들 제 영상이 오늘 또 마음에 드셨나요? 자연산 멍게, 양식 멍게 차이점 이제 여러분들도 직접 같이 사서 한번 느껴보십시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